안녕하세요. 앞으로 당신의 킥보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된 저는 통합보험 설계사 이도화라고 합니다. 인천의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우리 구월동 모래내시장 내에 저희 보험 전문 매장을 오픈하게 되어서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시장을 돌아보며 느낀 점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일단 시장 사장님들께서 너무나 바쁘셔가지고 개인 업무 보실 일들을 많이 못 보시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과의 소통의 장을 마련하여 불편을 조금이나마 해소해 드릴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제가 좀 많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 앞으로 제가 많은 노력을 할 거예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활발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늘 가까이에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래내시장은 많은 인파의 사장님이나 직원분들이 지치실 만도 한데 특급 에너지가 그 마구마구 발산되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그래서 많이 배워야겠다라는 생각과 함께 느낀 점이 너무나 많았고요. 반성도 많이 했습니다. 앞으로 고객님들께서 잘 아시지 못했던, 그래서 받지 못하고 지나쳤던 보험은 없는지도 한 분 한 분 제가 끝까지 잘 확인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첫날이어서 좀 많이 미흡한 점도 있었을 거예요. 첫 인사를 드렸습니다. 시장 상인회하고 각 점포 사장님들께 어, 빨리 기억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또 해야겠죠? 장사가 잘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한 분 한 분 너무 밝으시고, 그리고 오늘 처음 보는 저한테 덕담도 많이 건네주시고요. 또 그리고 이제 여유 있어 보이는 푸근함에 저는 벌써 그 모래내의 마음을 많이 좀 뺏긴 듯합니다. 뺏긴 듯합니다. 그리고 아무튼 이 시장이 자꾸 정이 가요. 너무 정이 가고 어, 퇴근 시간을 자꾸 미루게 될 것 같아요. 저는 너무나 지금 행복합니다. 이런 기회가 온 게. 앞으로 한 분 한 분 저의 소중한 이웃이 되어서 소통의 장으로 활용하고자 제가 이, 이 유튜브에다가 앞으로 이제 콘텐츠도 좀 많이 신경 써서 올릴 거고요. 보험에 관한 신상품이라든가 아니면 사례 제시, 그리고 건강정보, 이런 좋은 정보 내용들을 많이 공유할 예정이에요. 고객님들의 많은 문의가 저에게도 큰 힘이 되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많이, 많이 되리라고 저는 지금 음, 생각하고 있어요. 늘 고객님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이고요. 그리고 보장은 든든하게, 보험료는 합리적으로, 이 원칙은 항상 지켜가면서 무엇보다도 고객님께서 신뢰할 수 있는 당신의 킥보험 당신의 건강지킴이로서 늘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며 제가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그 매장은 구월시장과 모래내시장 내에 있으니까요. 차도 드시고 사은품도 제가 좀 많이 챙겨드릴 테니까요. 많이 찾아주세요. 앞으로 고객님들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송년회 때 뵐게요.